자, 첫 번째부터 들어가 보겠습니다. We call it friendship. 우리가 그것을 우정이라고 한다. 이런 말이겠죠. <clears throat> A friend, 친구는 is someone, 누군가입니다. 어떤 누군가냐? Who knows you, 너를 as you are. 자, 너가 너 있는 그대로를, 너 자신을 있는 그대로 알고 있는 누군가가 바로 친구고요. 그 다음에 understand 나오는 거 보니까 우리가 여기서 끊어주는 게 아니라 어디까지 가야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해를 해요. Where you have been. 너가 어디에 있었는지를 이해하고요. 받아들여요. What you have become. 너가 무엇이 되었는지를 받아들이고 여전히 허락을 해요. You to grow. 너가 성장을 여전히 허락해주는, 즉 도와주는 이런 말이 되니까 여기서 지금 보셔야 될 부분은 knows, understands, accept, 그 다음 allow 전부 다 빗금 쳐가지고 들어가면 병렬 구조라는 게 생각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 모든 것들이 누굴 꾸며줍니까? 앞에 있는 someone을 꾸며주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밑에 거 가볼게요. What are friends for? 친구가 뭘까? 친구가 좋다는 게 뭘까? 라는 의미로 뭐 원래는 친구가 무엇을 위해 있는 것이냐 라고 직역을 하는데 여기서는 약간 표현으로 친구가 좋다는 것이 뭘까? 이렇게 썼다는 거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What makes a good friend? 무엇이 좋은 친구를 만들까? How do define friendship? 자, 당신은 우정을 어떻게 정의를 하냐? 이렇게 물었습니다. 자, 세 가지 질문이 나왔고요. There may be 다양한 이 정의가 있을 수가 있어요. 우정에 관해서. 하지만 하고 들어가면 여기서 이제 하고자 하는 말이 들어가는 거겠죠. It is hard to deny. 어려워요. 부인하기가 어렵답니다. 뭘 부인해? 진정한 친구가 can brighten 동사 표시하고 밝게 해준다는 걸. 너의 날을, 너의 날이라고 하면 이제 삶이 되겠지. 너의 삶을 밝게 해준다라고 하는 것을 이 사실 자체를 부정하기가 쉽다 어렵다? 어렵다가 되겠지. 그럼 여기서 말하고자 하는 건 이 문장이 이 글에서의 약간 주제 같은 게 되겠죠. 그럼 여기서 뭐 빈칸을 낼 수도 있고 이걸 바탕으로 뭐 주제를 낼 수도 있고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The following <clears throat> two story, 다음 두 이야기는 are about the beauty of friendship, 이 우정의 아름다움에 관련된 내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미래의 이야기입니다. Whenever부터 괄호치고 It was time to get ready for new school year 괄호치고요. 자, new school year이라면 보통 새 학기겠죠. 새 학기를 준비할 시기가 올 때마다니까 it was time to get 썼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 여기 whenever 썼잖아요. 그럼 이렇게 나오면 이런 거는 서술형 내면 이제 박살나는 거야. 그러니까 다 무조건 외워놔야 돼. I was nervous. 나는 뭐 한대? 긴장을 했어. About making new friend. 새로운 친구를 만드는 데인데 여기서 좀 주의해야 될 거는 요 부분이 조금 적기가 헷갈릴 거야. It was time. 시간이 됐어. 어떤 시간? To get ready for a new school year. 새 학기를 위해서 준비를 해야 될 시간이 됐어. 라고 쓰면 되잖아. 그리고 I was nervous. 나는 긴장이 되었어. 뭐에 긴장이 됐는데? About making. 전치사 플러스 ing 썼다는 거 동명사 기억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I tried to make. 나는 몇몇의 친구를 사귀게 되었어요. 만나게 되었어요. 만나려고 try to 노력을 했겠죠. In my first year of high school. 고등학교 첫 1학년 때 친구를 사귀려고 노력을 했대. 근데 it wasn't easy. 쉽지가 않았어. 왜 쉽지가 않냐면 I cannot hear and or speak. 나는 듣지도 말할 수도 없었어. 아, 그럼 얘는 친구를 사귀고 싶었는데 지금 들을 수도 없고 말할 수도 없는 그런 친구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In order to 나오면 이건 당연히 to 부정사로도 바꿔 쓸 수 있고 so as to로 쓸 수도 있겠죠. In order to communicate. 자, 의사소통을 하기 위해서 I need, 나는 필요해요. 누군가가, 어떤 누군가? 말할 누군가가 필요하답니다. Sign language or use writing인데 sign language라고 하면 수화야. 수화와 쓰는 것을, 글쓰기를 이용을 하겠죠. 그럼 뭐야? 아, 말을 하고 들을 수가 없으니까 수화를 이용하거나 글을 쓴 걸 보면서 이제 어떤 말을 하는지 알 수가 있겠죠. As부터 괄호 치고요. Not many people would do that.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싶지 않기 때문에. 자, 우리도 지금 수화를 할 줄 모르잖아요. 근데 옆에 친구가 친구가 되고 싶다고 수화를 걸어오면 당황하는 친구들도 있고 그게 조금 힘들 수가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말하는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았다. 즉 그렇게 할 수 없었던 거겠죠. 없었기 때문에 나는 보통 뭐 하고 있어요? 혼자였습니다. 학교에 혼자 있었다. 이러면 되겠죠. Second year in high school. 자, 고등학교에서의 2학년 얘기입니다. 아까 1학년이 끝났죠. 2학년은 was somewhat different though. 좀 달랐대요. 자, 힌트가 지금 학년이 나와 있기 때문에 순서로 내기는 좀 애매한 부분이 있겠지만 그래도 달랐다는 부분에 이 문장의 위치 정도는 좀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My second year 이 문장 조금 위치 기억이라고 적어둘게요. 너무 쉽게 내면 이렇게 낼 수도 있겠어요. 자, 아주 많이 달랐겠죠? 그 다음에 It all started 동사 표시할게요. 뭐 하게 됐습니까? 시작이 되었습니다. When부터 괄호치고 민수가 sat next to me, 내 옆에 앉았어. On the first day of school, 학교 그 등교의 이제 첫 번째 날에 내 옆에 앉을 때부터 모든 것이 시작됐다. 이렇게 보면 되겠습니다. My heart, 내 heart, 심장은요, 뛰었어요. 뭐 했을 때? 그녀가 물어봤어. 뭘 물어봤을까? 이때의 if는 동사의 목적어 자리니까 뭐뭐인지 아닌지로 쓰이겠지. 그녀가 could sit next to me, 내 옆에 앉아도 되냐고 물었을 때 심장이 뛰기 시작했어. 왜냐? 모든 사람들은 had told, 말했어 나에게 about her kindness 괄호치고요. 그녀의 친절함에 대해서 말을 해줬기 때문에 기대를 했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이 문장도 조금은 체크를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Instead of judging. 자, 판단을 하고 있어. 뭐야? 나를 by my disability. 나의 장애를 가지고 나를 판단하는 것 대신에 그녀는 받아들였어, 나를 for who I was. 내가 누구인지, 내가 나인 거에 대해서를 그냥 나 자체 그대로 받아들였다. 이런 말이 되겠죠. And 그리고 자, 여기서 was 썼다는 거 좀만 기억해 둘게요. And 그리고 just like that, 그것처럼 그냥 단지 그렇게 우리는 became 뭐가 됐어? 최고의 친구가 됐습니다. 학교에서. 그럼 여기서 and just like that 에서 just like that 갑자기 란 뜻도 되고 그것처럼 이렇게 해서 되는데 여기에서는 갑자기라고 그냥 구어체 같이 생각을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Thanks to her. 자, 그녀 덕분에 I became, 나는 뭐가 됐어? 더 open mind가 됐겠지. 왜? 1학년 때는 친구들이 도와주지도 않고 계속 혼자 있었으니까 그게 뭐 힘들었었던 거야. 근데 이제 친구가 도와주고 해주니까 좀 더 open mind가 되겠죠. 그런 다음에 made 동사 표시하고 요 두 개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요? 병렬 구조가 되겠죠. Made some other close friend 무슨 말이야? 몇몇의 다른 친구들과 더 친해지게 되었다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건 뭐야? 아, 이 친구를 시작으로부터 점점점 친구가 더 생기게 되는 그런 아주 좋은 이야기인 것 같습니다. Then one day, 그러던 어느 날 민주가 gave me, 나에게 줬어. 한 노트라고 하면 보통 노트, 이 우리가 쓴 노트라기보단 쪽지라고 생각을 하면 돼. 쪽지를 줬어. 그리고 it said, 말했어. 만약에 우리가 learn, 배웠어. How to use sign language. 우리가 만약에 수화를 사용하는 법을 배우게 됐다면 we will be able to talk 동사 표시하고 뭐 할 수 있었어? With each other. 자, 서로 서로를 더 대화를 할 수 있을 거야 라고 얘기를 했겠죠. 그래서 Why don't you teach us? 우리에게 그걸 가르쳐 주는 건 좀 어떨까? 라고 물어봤겠죠. 그래서 I was shocked. 당연히 충격을 먹었지. 1학년 때는 아무도 관심을 안 가졌는데 그리고 deeply touched 나왔으니까 요 두 개도 당연히 PPPP 써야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고요. Because부터 끊어줄게요. 왜냐? It was the first time someone. 처음이었어요. 뭐가? 어떤 처음이었어? Someone other than the people in my family. 내 가족에 있는 사람들을 other than부터 이렇게 괄호 쳐볼게요. Other than은 뭐뭐 이외에도야. 자, 가족에 있는 사람 이외에도 누군가가 wanted to learn, 배우기를 원했어요. 뭘? 방식을. 의사소통에 있어서 나와의 방식을, 내가 소통하는 방식 자체를 배우기로 한 사람이 가족을 제외하고는 처음이었다. 이런 말이 되니까 여기서는 일단 놀랐던 이유에 대해서 나올 수 있기 때문에 분명히 분석지에도 그렇게 적혀 있을 거예요. 여기 파트는 조금 밑줄 쳐놓을게요. 요거는 other than이 나와 있고 좀 복잡한 구문이기 때문에 서술형으로 나올 수도 있어요. 요건 좀 체크해두고 넘어가겠습니다. 자, since부터 보겠습니다. Since부터 괄호치고, 자, since는 보통은 뭐뭐 하기 때문에, 뭐뭐 이유로 이렇게 쓰이니까 어떤 의미로 쓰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Learning, 배우는 것. 딱 봐도 주어 냄새가 날 거예요. 이 수화를 배우는 것은 동사가 나와야겠죠? 단수 취급해줘야 되고요. A long time. 오랜 시간이 걸린답니다. 수화를 배우는 것은 오랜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I started by teaching my friend. 나는 시작을 했어요. 뭐 하면서? 가르치면서 내 친구들에게 finger spelling. 뭔 뜻이야? 이제 한국말 국어를 배울 때도 가나다 기역 니은 디귿부터 배우잖아. 영어도 ABCD를 배우겠지. 이제 영어에 수화에서도 여기선 지화라고 나와 있는데 손가락을 표현하는 방법이 있을 거 아니야. 규칙이 있겠지. 그런 거를 배웠어요. 그게 바로 finger spelling이라고 얘기하는데 어떤 건지를 이제 설명을 해주는 단어가 되겠죠. 아, 문장이 되겠죠. The hand representation of Hangul. 자, 한글의 이 representation 표현을 해주는 것들이 됩니다. 선생님 말이 조금 빠를 수도 있어요. 지금 실컷 녹음을 다 했는데 파일이 날아가고 또 한 번 더 녹음을 했는데 목소리가 녹음이 안 돼서 이것만 지금 세 번째예요. 그래서 좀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Then 그러고 나자 miracle 기적이 발생을 했습니다. More and more 점점 더 of my classmate 나의 학급의 많은 친구들이 started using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Finger spelling을요. To talk to me 나와 이야기를 하려고 더 많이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Getting to know 알아가면서 알게 되었고 그 다음에 communicating 빗금 쳐봐.
Getting out communicating. 더 많이 알게 되었고 의사소통하게 되었어. With부터 range까지, of the classmates까지. 자, 학급 친구들과 더 많은, 자, broader range라고 하면 확 넓어진 범위거든요. 더 다양한 학급 친구들과 함께 의사소통을 하고 더 알게 되면서 was 별표 쳐두자. 자, 왜 was를 별표 쳐두냐면 지금 동명사가 getting부터 들어가는 거잖아. 그럼 communicating도 아니에요 라고 하는데 동명사 and 동명사로 들어가는 거는 단수 취급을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선 그런 경우니까 좀 보시면 되고요. Was a thrilling experience. 아주 신이 나는 경험이었습니다. Of course, 물론 there were 동사 표시하고 좀 어려웠어요. 특히 because부터 괄호 치고요. I couldn't understand. 나는 이해를 하지 못했습니다. When부터 괄호 치고 more than two people. 두 명 이상의 사람들이 were talking at the same time. 동시에 이야기했을 때는 어려웠어요. 맞지? 얘만 봐도 되는데 쟤도 봐야 되고 여러 가지를 보게 되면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그래서 하지만 it must have been 동사 표시하고 hard for my classmate to communicate with. 자, 봐봐. 정말 착한 사람이야. 하지만 must be 틀림없이 분명했어. 어려웠을 거미 분명했어. 누가? 이거는 의미상의 주어겠죠. 내 학급 친구들이 나와 대화하는 것도 또한 어려웠을 거다. 그래서 I was more than grateful. 나는 그저 감사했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밑에 거 들어가 보면요. As it turned out 이라고 하면 turn out이라고 하면 보통 밝혀지다 이런 뜻인데 as it turned out이라고 나오니까 나중에서야 알고 보니 나중에 알고 보니 my friend가 had been secretly teaching 동사 표시하고요. 전체 학생들에게 그럼 teach가 이제 4형식으로 쓰인 거예요. 여기서 the whole class가 간접 목적어 즉 뭐뭐에게 finger spelling을 알려줬다라고 보면 되겠지. 무엇 무엇에게 무엇 무엇을 whenever 뭐 할 때마다 그들이 had chance 기회가 있을 때마다 이런 표현도 조금은 기억을 해줘야 돼요. 복합관계대명사 나오는 거. 그리고 teaching the whole class fingertip 요것도 4형식으로 쓰인 거니까 좀 잘 파악을 해두시고요. 그 다음 가볼게요. Knowing this 이것을 아는 것은 must have taken 동사 표시하고요. Long time 오랜 시간이 걸리고요. 많은 노력이 있었어요. 그럼 뭐야? 여기서 지금 나오는 건 knowing부터 effort까지잖아. 그렇게 들어가고 그리고 I asked 라고 들어가면 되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얘들아, knowing이 쓰인 다음에 뒤에 that이 생략돼 있어. 그래서 요렇게 괄호치면 되는데 다른 색깔 볼펜으로 좀 해볼게. knowing 뒤에부터 effort까지 괄호치고 요 사이에 that이 생략돼 있다고 생각을 해야 돼. 그래서 요 아이와 요 아이가 해당하는 뭐가 되겠어? 분사 구문이 되겠지.
그럼 뭐 하는 거야? 오랜 시간과 많은 노력이 걸림에 틀림없다라는 것을 알면서. 누가 알아? 내가 아니까 ing를 썼겠죠. 알아서 나는 asked 동사 표시하고 them 그들에게 물었어. 왜 did you spend 보내냐? 많은 시간을 배우는데 그리고 가르치는데. 나는 여전히 기억을 할 수 있어요. what부터 괄호 치고 민주가 말했던 걸. 그녀는 말했어. In fifth grade. 뭐야? 5학년 때 나는 had to be in wheelchair를 탔어요. 언제? 1년 동안. 1년 꼬박 1년 동안 휠체어를 타고 다녔어. 그래서 뭐 한 이후로? 교통사고 이후에. Back then 그 당시에 내 친구들이 pushed 동사 표시하고 의자를 밀어줬어. 나를 위해서. 그리고 hung out with me. 뭐 했어? 나를 놀아주고 같이 이렇게 놀아주고 그 다음에 found it 뭐 해줬어요? 그것을 부끄럽게 하는 거를 never이 들어가 있잖아. 그럼 뭐 하는 거야? 부끄럽게 만들다가 아니라 절대 부끄럽지 않게 해줬다라고 들어가면 되겠죠. 그럼 여기서도 병렬 구조가 지금 보일 거예요. Pushed, hung, found 썼다는 거 기억하시고요. To be with me 괄호 치고요. 마지막 문장 가볼게요. That's what friends are for. 뭔 뜻이야? 그게 바로 친구야. 이런 뜻이겠죠. 요것도 그냥 표현 외워 놓으세요. 그게 바로 친구야. 이런 뜻입니다. 미래. They stayed. 그들은요. Together. 함께 있고요. 재밌는 시간을 보냈어요. 무슨 일이 일어나더라도. 이런 말입니다. 여기까지 보도록 할게요.